자, more than just a word. 단지 단어 그 이상. 자, have you ever wondered? 자, 너는 궁금해 본 적이 있니? Have you ever 하면 뭐뭐 해 본 적이 있니? 이런 표현이죠. 자, how singers, poets express so much, so much with so few words. 자, 여기서는 how 의문사가 나오면 얘도 접속사라 그랬지. 그러니까 다시 또 주어 동사가 들어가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는 ing를 빼줘야 된다는 얘기지. 아니면 요 앞에다 비동사 넣어도 크게 상관없겠다. are를 넣어도. 자, 그래서 가수와 시인들이 어떻게 그렇게나 so 여기서는 그렇게나 많은 것을 표현해내는지 그렇게나 적은 단어들로. 자, consider for example the lyrics below. 밑에 있는 그 가사를 한번 고려해보자. 이럴 때 with는 뭐뭐로. 자, they are from a famous song by the American group Gym Class Heroes라는 유명한 미국 그룹으로부터이다. 자, my heart is stereo. 나의 마음은 스테레오입니다. It beats for you, so listen close. 그것은 당신을 위해 뜁니다. 그래서 세밀히 가까이 들어보세요. 자, 아니, 그러니까 가까이 들으세요. Hear my thought in every note. 모든 음에 나의 생각을 들으세요. Make me your radio. 나를 당신의 라디오로 만드세요. And turn me up. 그리고 나의 소리를 키우세요. When you feel low. 당신이 기운이 없을 때. 자, the lyricist, 그러니까 이제 작사자를 얘기하는 거겠지. 작사가는 바랍니다. 자, his heart were a stereo. 그의 마음이 스테레오이기를. 그리고 또 that절을 바랍니다. He himself were a radio. 그 자신이 라디오이기를. Everybody knows that. 모든 사람은 that절을 압니다. These wish cannot come true. 이러한, 여기서 wish는 명사로 사용된 거예요. 이러한 소원들이 come true, 실현되다, 실현될 수 없다는 것을 모든 사람은 압니다. However, 그러나 the lyrics sound natural. 그 가사는 아주 자연스럽게 들립니다. Don't they? 그렇지 않나요? The comparisons are made. 자, 여기서는 make가 아니라 얘가 주어고 여기는 동사 자리예요. 그래서 여기는 are made가 돼야 돼. 이 to는 목적의 용법으로 사용이 된 거거든. convey 전달하다. 사랑의 감정을 더 간결하고 그리고 기억 가능한 방법으로. 그러니까 생각이 더 기억이 더 잘 나잖아. 그죠? 여기 목적어가 없기 때문에 수동태가 들어가는 거야. 그 다음에 make 동사는 만들다도 있지만 하다라고도 해석하지. 비교가 행하여집니다. 근데 비교가 만들어집니다. 그 만들어진다도 또 되긴 하겠다.
자, 그래서 목적어 없기 때문에 수동태. 그래서 비교가 이 사랑의 감정을 전달하기 위하여 비교가 행하여집니다. In other words, 다른 말로 하자면 the metaphors of stereo and radio, 이 스테레오와 라디오의 이 비유가 여기도 얘가 주어고 여기는 동사 자리예요. 그러니까 are used. 그 다음에 to 목적어 없기 때문에 그 다음에 be used to 부정사 하면은 뭐뭐 하기 위해 사용되다. 그래서 자, 그 노래 부르는 사람, 즉 가수의 강렬한 감정을 표현하기 위해 요 비유들이 사용이 됩니다. 자, 여기는 콤마 없는 분사 구문을 쓴 거고, 그래서 as as possible, 가능한 한 적은 단어를 사용하여, 목적어가 있기 때문에 당연히 능동 들어가는 거야. 여기까지.